내가 본 섭리 역사와 사명자의 삶, 이 컨텐츠의 제일 편 섭리 태동기와 나의 섭리 첫 발걸음 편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어, 내가 본 섭리 역사와 사명자의 삶, 이 글을 쓰는 목적은요, 어, 섭리 역사 사십오 년을 지난 지금 그간 달려온 섭리인들이 겪은 섭리 역사와 또 시대 사명자의 삶을 증거하는 그 다양한 기록들이 이제는 나와야 한다는 강력한 감동이 와서 이 컨텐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냥 편안하게 이야기하듯이, 옛날 이야기하듯이, 어, 어떤 형식이 없이 그렇게, 어, 자유롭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조금, 음, 기억에 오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크게 뭐, 어, 상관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에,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 기록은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지금까지의, 어, 제가 직접 섭리사에서 겪고 또 바라본 선생님의 삶, 또 그런 것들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아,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편하게 두런두런 이야기하듯이 증언하겠습니다. 어, 섭리 태동기의 그 한국 사회 분위기, 그리고 교계, 교회, 기독교 교회의 분위기, 이것을 먼저 살펴보면요. 음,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부터 우리나라의 그 민주화 운동이 굉장히 절정을, 예, 절정으로 치닫게 됩니다. 칠십삼 년 유신 헌법이, 예, 선포되면서 그 이후로 극렬하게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게 되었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육 사건을 거치면서, 예, 서울의 봄이 오려나 하는 그 잠시 기대감을 거쳐서, 어, 팔십 년대부터 시작된 제오 공화국의 도래로 인해서, 어, 그리고 또 천구백팔십 년 광주 민주화 운동이 발발하면서 대학가마다 극심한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팔십 년대 전반부터 어떤, 어떤 대학가의 분위기는 대학생이라면 굉장히 고뇌하고 또 인문학과 철학을 굉장히 그, 어, 깊이, 음, 생각하고 찾는 그런 분위기가 당연한 흐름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한편 당시 이제 한국 기독교는, 어, 그 분위기가 임박한 예수님의 재림을 굉장히 열망하는 분위기가 너무너무 뜨거웠습니다. 온 동네마다, 어, 그 전봇대에 보면은 교회 부흥회 한다는 포스터가 도배가 막 되어 있었고요. 동네마다 막 교회가 우후죽순으로 막 생겨나고, 또 교회는 생겨나면 굉장히 부흥을 또 합니다. 그리고 신앙의 열정이 굉장히 대단했던, 뜨거웠던 그런 분위기였었어요. 그래서 우리 동네도 보면 그 웬만한 공터가 있으면 거기에 항상 이 군용 천막 같은 게 쳐지고, 어, 그게 이제 교회인 거예요. 예, 천막교회죠. 어, 그런데 그 천막교회도 너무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 예배 드릴 때 우리가 어릴 때 보면 예배 드릴 때 보면요. 안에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밀려 밀려 가지고 이렇게 막 제일 텐트 바깥에서 보면 머리가 아, 이렇게 막 바깥으로 이렇게 그 곡선이 다 보입니다. 그거 막 이렇게 때리고 도망가고 막 그렇게 하죠. 그렇게 에, 열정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또 그렇게 천막 쳤던 그 자리에 좀 있으면 또 이제 큰 교회가 건축이 되기도 하고 그렇게 굉장히 열정이 뜨거웠었거든요. 네, 저는 이제 부산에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친구의 집요한 그리고 또 열정적인 전도를 통해서 어, 성결교 교단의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뭐 오륙도 교회, 오륙도 교회라고 하는데요. 성결교 교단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교회 가보니까 그 교회의 아주 열정적인 기도, 그리고 뭐 또 찬양하면 너무 또 찬양이 은혜롭잖아요. 그리고 또 서로 사랑과 화목이 막 충만한 그 모습, 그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모습들 너무 그 따뜻하고 뜨겁고 좋은 거예요. 이게 큰 힘과 위로가 되고 정이 많이 들었죠. 근데 이제 설교를 들을 때 참 이렇게 힘들 때가 참 많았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목사님의 말씀 중에 굉장히 불편하게 느껴졌던 부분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그것은 뭐냐면 주로 어떤 거냐면은 당시 이제 기독교의 분위기가 서기 이천 년 즈음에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신다. 그것은 곧 세상의 종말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그때 이제 예수 믿는 자는 하늘로 휴거가 되고 예수 믿지 않는 자는 땅에 남아서 그냥 불심판 받고 지옥으로 간다는 거예요. 죽고. 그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아무리 착하게 살아도 죄가 전혀 없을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죄가 있기 때문에 심판받아 지옥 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예수 믿으면 어, 아무리 죄가 많아도 그 죄가 사해지기 때문에 결국 죄가 없어서 어, 천국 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임하시면 굉장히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다 불에 타 죽는데 어, 뭐 착한 사람들도 또 우리 엄마같이 그렇게 예수를 안 믿는, 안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불에 타 죽어야 된다. 그리고 또 내가 예수를 믿는다 하지만 내 스스로가 신앙이 별로 그렇게 막 뜨겁지 않다는 걸 스스로 알, 알잖아요. 그리고 죄도 많다는 거 알고 있고, 그리고 교회의 가르침대로 다 행하지 못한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예수 믿는다 하지만 그날에 진짜 그 모든 것이 다 이렇게 들통나면 어떻게 합니까?
어, 근데 또 예수님 오는 때가 내가 나이로 계산하니까 한 서른다섯, 여섯 이때쯤 오시더라고요. 아니, 한참 좀 살아보려고 하는데 갑자기 지구를 다 불바다로 태워버리고, 아, 내가 지금 하늘로 진짜 휴거 될지 안, 휴거 안 될지도 지금 장담 못 하는데, 왜 하필 예수님은 이천 년 동안 안 오시다가 하필 내가 지금 공부할 거 다 끝내고 이제 좀 뭔가 어른이 되어서 시험도 안 치고 뭐 누릴 거 좀 누려보며 살려고 하는데 그때 오셔가지고 좀 더 한 백 년 뒤에 더 늦게 오시든지 내가 죽고 나서 오시든지, 왜 하필 그때 항상 인생의 최전성기 그때 오실까? 아무튼 그런 여러 가지 그 의문, 또 약간의 그 불만, 아, 그리고 두려움, 무서움. 그런데 에, 그런 설교를 하고 나서 마침 기도를 하실 때 보면, 아, 그냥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그러는 거예요. 정말 그 너무나 굵고 경건한 목소리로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무슨 사랑의 하나님이냐. 그게 무슨 은혜가 풍성한 거냐. 아, 내 믿음은 다 살려주고 안 믿으면 아무리 착해도 필요 없어 하고 다 불태워 죽어, 죽여버리고, 음, 그냥 예수 믿어요, 하나님 믿어요 하면 그냥 뭐 못된 사람도 살려주고, 남을 막 죽이고 또 막 때리고 해도 그냥 잘못했어요 라고 하면 다 용서되고. 야, 이게 무슨 편협한 하나님, 그리고 두려움과 공포를 주는 하나님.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라기보다는 뭔가 안 믿으면 추구하는 두려움, 공포, 뭐 이런 탄압하는 하나님, 이렇게 느껴지기도 한단 말이죠. 사랑의 하나님이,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이, 아, 왜 잘 살고 있는 세상에 와서 굳이 지구를 박살내고 예수를 안 믿는다는 그 이유만으로 죽음의 심판을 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찬양할 때, 기도할 때 너무 좋은데 말씀만 들으면 불쑥불쑥 불만과 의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렇게 삼 년을 보내고 대학을 가게 되었는데, 저는 이제 좀 그 가난한 가정의 일남 오녀로 형제도 많은 집의 장남이었기 때문에 대학을 서울로 갈 수는 없-, 없었던 상황이었고, 그래서 지방 국립대를 가야 되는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지방 국립대인 부산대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팔사 학번인 저는 입학 전 팔십삼 년 십이월부터 그 부산대학교에서 토플 강의를 듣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버스를 한 시간 이상 타고 가야 되는 그 먼 거리여서 어릴 적부터 동네 친구였던 주명각 목사를 설득해서 같이 다니게 되었습니다. 음, 대학 가면 영어가 중요하다는데 대학생들 다 토플, 토플을 공부한대. 그러니까 우리 미리 입학하기 전에 대학 가서 토플 들으면 좋지 않겠냐 해서 제가 설득해서 같이 갔죠.
그리고 이제 제가 다니던 그 성결교회에서는 그 교회가 참 작은 교회였는데 저와 주만경, 주명광 목사 외에도 동년배 고삼들이 한 열다섯 명 정도나 되었거든요. 담임 목사님이 우리 교회 젊은 청년 대학부가 많이 생기게 되었다고 하면서 기대가 대단했습니다. 굉장히 특별 대우도 해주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토플 강의를 마치고 나면 명광 목사와 교회로 가서 크리스마스 준비도 하고 많은 시간을 가졌어요. 이제 그런데 어느 날 토플 강의를 마치고 같이 이제 교회로 가야 되는데 명광 목사가 오늘은 저거 혼자 가라는 거래요. 자기 그 왜 너는 뭐 무슨 일이 있냐 하니까 자기는 이제 부산대 후문 쪽에 성경 모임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왜 가야 하냐 하니까 어, 자기 친형에게 간다고 약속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몇 번 저하고 같이 가느라고 이제 약속을 펑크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안 가면 정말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한번 헤어지고, 아, 어, 저런 곳에 가서 뭔가를 그 공부를 하는구나 라고 생각만 했죠. 근데 그런 일이 그 후로도 몇 번 더 있었어요. 그래서 어, 그 과정 가운데 몇 번은 내가 막 설득을 해서 그냥 교회로 집으로 같이 그냥 갔고요. 몇 번은 또 아무래도 오늘 안 된다 하고 혼자 성경 공부하는 곳으로 갔어요. 그러다 이제 어느 날은 이제 혼자 집에 가기 싫어서 성경 공부하는 곳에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가 묻기를, 아니 오늘 이렇게 추운데 성경 강의를 이렇게 들으려면 추워서 괜찮겠냐, 강의실 같은 데는 춥지 않냐 하고 물으니까, 저는 이제 뭐 성경 공부, 성경 강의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어떤 뭐 강의실 같은 그런 데서 이제 강의를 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불도 있고 따뜻하고 괜찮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래서 어? 강의실에 무슨 이불이 있고 이불을 또 덮고 그 그림이 안 그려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래서 또 하나는, 야, 근데 강의 시간은 언젠데 지금 가면 되냐? 시간 안 맞을 수 있지 않냐? 시간 안 맞으면 그냥 가자 하니까 어, 강의 시간은 어, 언제든지 가면 강의해 준대요. 그래서 무슨 그런 강의가 다 있냐? 이게 이해가 다 안 되는 거예요. 이 강의를 듣는다면 강의실일 텐데 거기 이불이, 이불이 있고 그 이불을 덮을 수 있다. 또 강의 시간이 따로 없고 가면 언제든지 강의를 해준다. 뭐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궁금히 여기면서 이제 의문에 강의한다는 곳에 갔죠. 그곳은 이제 학교 후문 근처에 있는 가장 그 싼 월세방이었습니다. 부산대 후문 근처에 월세 오만 원 하는 월세방으로 들어가니까 좁은 방, 좁은 방에 아마 몇 명이 이렇게 에, 그룹을 지어서 앉아 있는 거예요. 한 두 그룹, 세 그룹 이렇게. 이 다리를 접었다 폈다 하는 그 간이밥상이잖아요. 그 간이밥상에 작은 칠판을 놓고 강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근데 보니까 벽에는 천국 실현 이렇게 해서 굉장히 큰 그 액자에 글씨도, 아, 선생님 지금 글씨와는 전혀 다른 초기의 글씨니까 좀 글씨도 막 조금 뭔가 약간 별로고, 그리고 뭐 그냥 그 그림, 그, 그 그림 같은 글자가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 큰 액자가 한 벽에 있고 또 다른 한쪽 벽에는 에, 그때 당시 이제 선생님 삼십 대 후반이겠죠. 그러니까 퍼머머리를 한 선생님 액자 사진이 걸려 있는 거예요. 옛날에는 보면은 왜 관공서나 학교나 이렇게 보면 대통령 사진이 항상 걸려 있고 막 그랬거든요. 그런 것처럼 그걸 걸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큰 액자 글씨도 이상하고 또 어떤 한 사람의 액자를 걸어놓은 것도 이상하고 어쨌든 분위기가 좀 이상하고 막 그랬어요. 처음 왔다고 하니까 어떤 여자 선배가 자기가 말씀을 전해주겠다면서 막 성경책을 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칠판을 놓고 강의하는 한 그룹이 있고 또 저쪽에 또 두 사람이 이야기를 소곤소곤 하고 있고 또 저하고 저하고 이제 여자 선배하고 이렇게 세, 저, 저, 좁은 방에 세 그룹이 이렇게 각자 뭔가 대화와 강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분이 저한테 이제 교회를 다녔나고, 교회를 다녔다. 얼마 다녔, 삼 년 다녔다 하니까, 그럼 뭐 엘리야에 대해서 잘 알겠네요. 그래서 사실 엘리야라는 이름은 들어봤죠. 설교 중에 이리저리 들어봤는데 사실 엘리야가 뭐 정확하게 어느 시대 사람이고 어떤 사람인지 잘 몰라요. 근데 또 교회 삼 년 다녔다고 해놓고 엘리야를 잘 모른다 또 할 수도 없잖아요. 이제 엘리야는 알죠. 그러니까 다짜고짜 엘리야 까마귀 밥 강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음, 근데 그 강의를 한 십 분 정도도 안 돼서 끝나는 거예요. 그냥 간단간단하게 이야기하면서, 어, 그냥 엘리야가 밥, 까마귀 밥을 갖다, 엘리야에게 까마귀 밥을 갖다 준 게 그게 믿어지느냐 해서 이야기하길래, 어, 그게 믿어진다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이 사람이 이렇게 물었을 때는 분명히, 예, 그렇다라고 하면은 그게 왜 그러냐고 이야기를, 반론을 제기할 것 같아서 그냥 애매하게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이제 자기가 이야기를 쭉 하더니만 놀랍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너무 짧은 시간이고 너무 정신없는 상황이어서 뭐 별다른 감흥은 사실 없었습니다. 무슨 말하는지 잘 몰랐고요. 근데 이제 마치고 집에 가는데 그 방이 몇 안 되는 사람들이 모두 다 나보고 막 초집중을 하면서 애타게 다음에 꼭 오라는 거예요. 언제 올 거냐고 이야기하고 꼭 오라고 그러고 잘 왔다 그러고 여기 있는 사람들 전부 다 막 방언도 다 하고 뭐 영, 영안도 떼서 영도 다 보고 뭐 이렇게 저보, 저의 영도 봐주겠다고 하고 그리고 너무 막 밝게 너무 또 애절하게 꼭 오라고 하니까 일단 여기서 안 온다 하면 큰일 나겠다 싶어서 오겠다 하고, 어, 헤어졌죠. 그리고 다음번에 가면 다시 안 와야지. 다음번에는 약속했으니까 다음 한 번 더 오고 다시 안 와야지 했는데 그 다음 왔을 때 또 다시 도무지 그렇게 안 오겠다 말을 못하고 몇 번 몇 번 오다 보니까 계속 오게 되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이 오게 된 배경과 선생님에 대한, 선생님에 대한 증거를 들었는데, 어, 성경을 이천 번 읽으시고 산에서 이십일 년 수도 생활을 하면서 받아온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에, 그 들은 대로 머릿속에서 이 떠올려본 형상은 이 흰 머리띠를 두르고 절벽 꼭대기에서 흰 옷을 입고 막 이렇게 산신령 같이 막 이렇게 지팡이 하나 탁 들고 산신령 지팡이 같은 거 하나 들고 이렇게 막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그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에서 이십일 년 수도 생활을 했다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또 강의할 때는 예수님 때 그 억울한 사연, 그리고 어 그와 같은 것들이 지금도 이루어질 수 있다. 그리고 시대, 지금 이 시대의 기성교회, 그리고 지도자들의 무지, 이걸 많이 강조했고, 또 그들이 무지하니 그들로부터 배우는 사람들도 무지하다. 아, 그리고 성경에 대해서 잘 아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 이걸 너무 많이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겪으면서 약간 또 반감도 있고, 어, 자기만 잘났나? 뭐 나는 다 안다. 니네 교회 목사님 아무것도 모른다. 아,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약간 반감도 있었지만 또 한편으로 재밌는 것도 있고 그러면서 말씀을 듣게 되었어요. 예, 당시에 이제 칠십팔 년 유월에 시작된 섭리 역사가 팔십 년 팔월 십오일에 첫 생명이 전도되면서 이후로 이제 교세가 막 성장하면서 지방으로 개척이 이루어졌는데, 지방 개척사를 보면 대개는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께서 서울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시고 대학생들을, 어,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신 거잖아요. 예, 그때 이제, 이제 서울, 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울에서, 어, 수료한 또는 말씀을 배우고 있는 지방 출신 대학생이 있단 말이죠. 근데 이들이 방학이 되면 다 고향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뭐 그때 당시에 지금처럼 교통 상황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방학 되면 다 지방 갔다가 방학 끝마치고 나면 다시 서울로 올라오는. 그 왜냐면은 그냥 하숙비도 절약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오가는 차비도 절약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이 방학이 되면 지방으로 자기 고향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친구를 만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그냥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가, 야, 내가 성경 말씀을 배우고 있는데 진짜 성경 말씀 놀랍다 하며 자기가 배운 성경 내용과, 어, 섭리의 경험들을 이야기를 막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어설프게 막 이야기식으로 또는 강의로, 이야기식으로 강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러다가 이제 방학이 끝나면 서울로 다시 학교로 복학을 하겠죠. 어, 방학이 끝나면 서울로 이제 다시 오겠죠. 그때 예, 당시에는 이제 전화도 없잖아요. 전화도 없으니까 그 남은 한, 그 학기 중에 한 사 개월 정도를, 사, 오 개월 정도를 그냥 편지로, 편지를 보내서 한 삼 일 만에 가는, 우-, 우표를 붙여서 보내는 편지로 관리를 하거나 또는 다음 방학 때 돼서 내려와서 또 강의를 해주고 하는 시기였던 거예요. 근데 이제 그렇게 강의를 들은 친구가 어설프게 친구한테 그냥 야, 엘리한테 까마귀 밥을 갖다 줬는데 야, 그게 어떻게 그게 까마귀 밥이겠냐. 그게 결국 우상숭배자를 말하는 거야. 성경을 볼 때는 그래서 문자 그대로 보면 안 돼. 뭐 이런 식의 이야기식으로 전해들은 그 친구가 이제 자기 강의해준 친구는 서울로 갔고, 그럼 자기가 또 다른 친구한테 그 이야기를 또 한다는 거예요. 야, 너 진짜 교회 다니면서 뭐 다 성경이 믿어지냐? 잘 안 믿어지지. 너무 억지 같지 않아? 근데 야, 성경을 과학, 과학적으로 풀어주더라. 그때 이제 성경을 과학적으로 푼다는 그, 어, 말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을 과학적으로 풀어야 된다. 그러면서 태양아 멈춰라 강의 이런 것들도 많이 했죠. 그러다 보니까 그, 그렇게 어설프게 들은 친구가 또 그 어설프게 또 친구한테 이야기했는데 그 사람이 말씀 듣고 또 야, 근데 이 말씀이 있잖아. 이십일 년 동안 수도 생활하시고 성경을 이천 번 읽은 어떤 선생님이란 분이 이 말씀을 예수님께 받아왔대. 이렇게 들어지는 거죠. 야, 그, 그렇게 해도 전도가 되는 거 보면 참 신기하죠. 음, 그래서 이제 그 지역에 어, 말씀 듣는 사람이 선생, 이제 서울에 있는 학생이 선생님, 제가 다니는, 제가 제 고향 대구에서, 제 고향 부산에서, 제 고향 광주에서 어, 제 친구한테 말씀을 전했는데요. 지금 그 친구가 또 친구를 또 말씀을 전해가지고 지금, 어, 말씀 듣는 사람이 두 명이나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강사를 또 파견하게 됩니다. 이 강사는 누구냐면은 주로 이제 군대 갈 대학생들이 휴학을 하게 되는데요. 어, 그 기간 동안에 지방에 내려가서 학교 앞에 그 작은 월세방을 하나 얻어서 거기서 강의를 하고 전도하는, 그 학교를 거점, 거점 대학에서 전도를 하는 그런 형식이었습니다. 당시에 이제 군대가 보통 저 같은 경우도 이 년 육 개월을 갔거든요. 이 년 육 개월이니까 아, 이 학년 단위로 휴학과 복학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전후로 육 개월이 어떤, 어떤 형태로든지 육 개월이 비교 시간적 여유가 생기게 돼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너 그 군대 가기 한 사 개월 남았는데 그동안 저 부산에 가서 강의 좀 할래? 너 대구에 가서 강의 좀 할래? 예, 방은 이렇게 하나 얻어줄게. 그래서 지방에 강사로 파견되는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낯선 지방으로 혀를 다신 찾아가는 그 개척 목회자와 같은 그 강사들.
이게 나이가 군대 가기 전이니까 고작 해봤자 스무 살, 스물한 살 정도, 그 정도의 대학생인 것을 감안하면, 야, 그렇게, 그렇게 해서 이 역사가 펴지는구나. 그렇게 해도 한 지방이 한 나라가 개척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참 마음먹기 나름이고 하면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요즘 시대의 생각은 강의를 엄청 깊이 잘해야 말씀 수료할 것 같지만, 당시에는 뭐 강의를 체계적으로 제대로 듣지도 못하고서도 자기 아는 대로 말씀을 그냥 성경 이야기인 거예요. 그냥 엘리야 이야기, 여호수아 이야기, 그 인간의 구조에 대해서 삼분설 이야기, 이렇게 자기 아는 대로 말씀을 과감하게 전하고, 생명이 있으면 어디든지 찾아가고, 한 생명이라도 오면 모두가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그야말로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주를 대하듯이 대하는 그 사랑이 가득했기 때문에 참 그때는 티끌 같은 작은 무리였지만 세상 누구도 부럽지 않고 자부심이 대단했고 행복했던 섭리의 시대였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일 편을 마치고요. 다음 이 편에서 이 주 뒤에 이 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